민정수석이 소위 검찰과 빅딜을 통해서 다른 수사기관들이 접근하지 못하게 하는 방식을 통해서 조속히 빠른 시일 내에 끝내려고 하는 것 같다.
안녕하세요. 심심할땐 정치쇼입니다. 내란 수사가 검, 경, 공수처의 갈등으로 혼선을 빚고 있는 중인데요. 그 중심에는 내란의 공범으로 의심받고 있는 검찰의 불법적인 수사가 가장 큰 문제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경찰 특수단이 내란 혐의로 문상호 정보사령관을 긴급 체포했는데 검찰이 체포를 불승인해서 바로 석방되면서 경찰과 검찰의 충돌이 있었는데요. 검찰은 공수처가 소환하기로 한 이진호 전 사령관을 먼저 체포한 뒤 구속해버리며 공수처와도 충돌을 했습니다. 문제는 검찰이 수사권 없이 위법 수사를 하고 있어 이후 검찰이 수집한 증거들이 모두 위법 수집 증거로 재판에서 사용하지 못하고 내란범들에게 유리하게 작용할 거란 점입니다. 특검이 출범되기 전이라도 내란 수괴 윤부부의 충견이자 내란 가담자들인 검찰의 불법적이고 노골적인 수사방해에 대해 정리가 필요하다는 지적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게다가 정신병자 윤부부의 충견인 검찰들이 역시나 단순 수사방해뿐 아니라 윤부부와 자신들의 기득권을 위해 민정수석과 내통한 사실이 드러나고 있어 우려의 목소리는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관련 영상 함께 보시겠습니다.
이제 민정수석이 소위 검찰과 빅딜을 통해서 대통령에 대한 내란죄 수사와 관련해서 다른 수사기관들이 접근하지 못하게 하는 방식을 통해서 조속히 빠른 시일 내에 끝내려고 하는 것 같다라는 얘기가 지금 들려오는 건데요. 일단 기본적으로 검찰 같은 경우 공수처가 두 번이나 수사를 이첩하라고 요청을 했는데 그걸 거부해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이건 제가 볼 때 이첩을 요구하면 해야 되는 거거든요. 안 한 게 있고요. 에스비에스 보도가 어제 보도인데요. 참 이게 참 이 기이한 보도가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만약 검찰이 윤 대통령을 조사하고 체포 또는 구속영장 청구까지 한다면 어, 수사 진행 정도에 비춰볼 때 이첩이 적절하지 않다는 명분을 가질 수도 있다. 그러니까 이미 신병을 확보했으니까 검찰이 수사하면 되는 거 아니야. 이런 얘기가 있고, 검찰이 만약에 신병을 확보하게 되면, 확, 확보하게 되면 어, 그 이후에 이십 일 동안 이 신병을 확보한 다음에 수사를 할 수 있지 않습니까? 이십 일 동안 수사 다 끝내버리고 기소시켜버리면 공수처나 경찰이나 이 부분에서 수사를 할 수 없다라는 얘기가 지금 나오는 상황이에요. 그렇다면 말씀하신 것처럼 민정수석이 검찰과 딜해서 빠른 시일 내에 내부에서 수사 딱 종료시키고 기소 딱 시켜버리고 난 다음에는 나머지가 수사할 수 없을 뿐만 아니라 특검도 개입할 수가 없어요. 이 건과 관련해서. 이런 기사가 나왔습니다.
네.
그렇다면 만약에 지금 얘기가 나오는 민정수석실과 검찰 간의 딜설이 사실이라면 저는 이런 프로그램과 프로세스 속에서 진행되면서 대통령을 최대한 검찰이 보유하려고 하는 것이다 라고 볼 수 있는 우리의 의심이 사실로 갈 수도 있다라고 확인해 볼 수 있는 거죠.
검찰이 지금까지 해온 행태로 미루어 더 이상 내란 사건에 개입할 수 없도록 조치를 취해야 할 것 같은데요. 국회와 공수처의 다음 스텝이 어떻게 진행될지 고구마 백만 개의 고통 속에서도 검찰이 자멸의 길을 걷고 있는 모습 확인되는 대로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